날마다 나를 살리는 큐티 이성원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시편 49편 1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를 기울여 듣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귀를 기울여 드려야 할 것은 첫째로 재물과 부유함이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49편은 지혜문학의 성격을 띤 시편으로 부와 권력의 허무함과 죽음 앞에서의 인간의 평등을 다루고 있는 묵상시입니다. 1절과 2절에서 고라 자손이 모든 민족에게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지혜를 선포하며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3절과 4절에서는 지혜를 말하고 명철을 읊조리며 비유와 오묘한 말을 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고라 자손이 지혜와 명철, 비유와 오묘한 말로 말하려는 것이 무엇입니까? 6절에서 8절을 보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라고 말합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가 형제를 구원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아무리 많은 재물을 형제를 위한 속전으로 드려도 그 많은 재물로도 영혼을 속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영혼의 가치는 세상의 모든 재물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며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 모두 죽음을 맞이하고 그들의 재물 역시 그들을 따르지 못함을 말씀합니다. 12절에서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많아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고 우리가 가진 재능과 능력이 많아도 자기 영혼을 건질 수 없습니다. 이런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나의 무능과 무지를 철저히 인정하는 것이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고 구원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지혜에 귀 기울이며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능력과 재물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나의 무능과 무지로 하나님께 나아갑니까?
귀를 기울여 들어야 할 것은 둘째로 하나님만이 내 영혼을 스올에서 건지실 자입니다. 13절과 14절에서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셀라. 그들은 양같이 스스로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고합니다. 어리석은 자들과 그들의 말을 동조하는 자들의 종말을 말하고 사망의 목자가 양들을 스올에 두기로 작정했다고 말합니다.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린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이를 것을 말하는데 결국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재물과 부를 의지하는 어리석은 자들의 거처는 스올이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름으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셀라 라고 합니다. 앞에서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속전으로 그들을 속량하지 못한다고 말한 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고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실 것을 확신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 가능하시다는 것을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상은 마치 자기의 힘과 권력, 부와 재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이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자기 영혼 하나 건져낼 수 없는 것이 세상의 한계요, 우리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라자손은 우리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지혜를 전하며 세상의 거민들과 귀천빈부를 막론한 모든 사람들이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내 영혼의 구원자이신 하나님만 의지합니까? 나는 세상의 지혜를 듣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를 듣습니까? 오늘 QT인 묵상 간증은 진정 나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제목의 한 형제님의 간증입니다.
30 초반에 두 번의 실직 후 대인 기피와 우울증으로 경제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제게는 주일 예배와 교회 소그룹 모임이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입사한 중소기업에서 6년간 성실히 일했습니다. 그 사이 하나님은 저희 가정에 귀한 자녀를 허락하시고 경제적으로도 회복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삶이 어느 정도 안정되자 저는 주어진 것에 감사하지 않고 욕심을 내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벌어 그동안 남들보다 뒤처진 부분을 만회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제게 하나님은 말씀과 공동체를 통해 쉽게 이직하지 마라, 부업하지 말고 본업에 충실하라고 권면해 주셨지만 저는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물질적 풍요를 꿈꾸며 회사를 옮긴 뒤 부업을 병행했습니다. 그러나 지분을 투자하고 이직한 회사에서는 대표의 불투명한 운영 문제로 퇴사하게 되었고 그 다음 회사는 직접 소싱한 상품을 판매하며 큰 이익을 볼 수 있겠다고 생각하며 상품에 투자하고 입사했는데 물건이 잘 팔리지 않아 손해를 보고 나왔습니다. 소그룹 지체들의 반대도 고집스럽게 병행한 부업 역시 시간과 물질만 허비하고 끝났습니다. 이렇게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려다 보니 아내와 자녀를 구원으로 이끌지 못했습니다. 제게 남은 것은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처럼 그늘진 마음과 좌절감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금전적 손실을 보게 하심으로 부와 명예를 쫓는 삶이 얼마나 허망한지 깨닫게 하시고 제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진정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만 믿고 따르며 제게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고 충실하기를 원합니다. 저의 적용은 의사 결정을 하기 전에 교회 공동체에 충분히 묻고 말씀과 지체들의 권면을 따르겠습니다. 친구나 지인의 말에 혹해서 넘어가지 않도록 매일 주시는 지혜로운 말씀에 더욱 귀 기울이겠습니다. 입니다.
16절에서부터 보면 불의한 자들의 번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죽으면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돌아가야 할 곳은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는 곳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부와 재물은 자기의 영혼을 건져내지 못합니다. 부자로 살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것보다 가난하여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부와 재물을 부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 뿐입니다. 돈과 재물로 자기의 힘으로 삼는 자들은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할 뿐더러 존귀와 영광을 깨닫지 못합니다. 하지만 비천하고 가난하여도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영광에 이를 것임을 믿고 날마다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고라 자손이 외치는 지혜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멸망에 이를 자들과 같이 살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권세와 명예를 자기 힘으로 삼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나의 힘으로 삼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나의 비천함과 연약함에도 우리를 영접하시고 내 영혼을 스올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